천천히 해도 돼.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 그렇지.
여기서 하려 그래야 돼.
잘했어.
여기서.
잘했어.
여기서.
잘했어. 턱 땡기면.
지금처럼 기회 한 번만 잡으면 돼. 지- 기회 한 번만. 시간 많아, 침착하게. 그치, 여기서.
그렇지.
여기서 또, 또, 또.
아이, 좋아.
그치, 또.
그렇지. 잘했어, 방금. 아이, 그렇지.
또.
아, 거칠게 해야 돼, 거칠게. 마지막 라운드야.
침착하게 다시 처음부터.
그렇지. 아, 좋아. 즐기라고, 즐겨. 가운데 점령이 지금처럼 좋아. 아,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말라 그랬어. 그렇지. 어, 좋아.
더 퍼포먼스 해도 돼. 그냥 막 도발하고 막 그냥 편하게.
그렇지. 아이, 밀어, 밀어. 한 박자 더 빠르게. 아, 딱. 주먹 그때 딱 내야 돼.
여기서 하려 그래. 여기서 또, 또, 또 해.
더 당겨.
또, 또, 또 하려 그래.
자세 낮추라고, 자세 낮춰.
또. 그냥 여기서 하려 그래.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세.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다, 다 해, 다.
그렇지.
지금처럼 하면 돼. 지금처럼.
자세 낮춰야 돼. 자세 낮춰. 자, 바디, 바디 한번 들어보자. 바디. 바디 한번 들어보자.
시간 많아, 아직.
자, 잽잽, 잽잽 해, 잽잽 해.
절반 왔어, 이제.
해봐, 그냥. 그렇지. 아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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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어? 아직 안 끝났어.
먼저 올 거야, 먼저 올 거야, 이제. 그래, 먼저 온다고.
야.
기다려. 지금 여기서 하려.
들어가, 밀어붙여! 그렇지.
지금 여기서 하려 그래.
밀리지 마, 주먹 먼저 내, 주먹!
지금 이제 기회 온다. 기회 온다, 그치?
그렇지.
기회 온다고. 지금, 저- 아니, 아니, 떼, 떼내고, 떼내고 해, 떼내고 해. 본인이.
주먹 먼저 내야 돼, 먼저. 야, 마지막이야, 이거.
더 대시해, 대시. 대시해, 대시. 이제 대시 안 하면 안 돼. 시간이 없어.
자, 시간.
대시해.
밀어붙여, 밀어붙여. 얼마 없어, 얼마, 시간.
대시해, 더.
그렇지.
그치, 그치.
자, 앞발 들어가면서 앞발 들어가야지. 그렇지.
앞손을 살려, 앞손을. 잽이 없어.
자, 왼손 훅 노리니까 같이 잘하고. 아, 훅 노리잖아, 계속.
더 들어가야 돼. 이제 끝나, 시간. 또 해야 돼.
얼마 안 남았어. 밀어붙여. 얼마 안 남았어.
더, 더 해야 돼.
얼마 안 남았어. 밀어. 밀으라고 계속. 얼마, 자, 왼손 훅. 오른쪽 가드 잘하고, 오른쪽 가드 잘하고.
더 압박해야 돼, 마지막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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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손이 없어, 손이.
자, 마지막!